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하면 되나? 안녕하세요. 저는 아쿠아 <laughs> 본부장님 저쪽 가 계시면 안 돼요. 부담돼요. 예. 저쪽 가 계세요. 예. 예.
그거 어딨어? 그거 쌓아놓는 거?
뭐?
황토?
어? 밖에.
그거 갖고 올래? 이거 쌓아놓게 이렇게?
밖에 갖고 와. 자기 갖고 올래?
어?
잠깐, 네가 갖고 올래? <laughs> 네가, 지금까지 아쿠아포닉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쿠아포닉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 저거는 뭘까? 머릿속에 떠오르는 궁금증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만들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끝났어.
근데 그렇게 얘기했어 계속?
어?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반말로 그냥 해보자.
아니, 그런 건 좀 나중에. 지금, 아니, 이게 재미보다도 일단은 우리가 뭘 할 거다를 해놓고,
하다 보면 또 바뀔걸?
빨리 일이나 해.
말해라, 재밌게.
소처럼 해.
다 했어?
어.
다 끝나버렸어?
아유, 뭐야, 불신의 눈빛은 뭐야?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러면 편하게 말하는 걸로 다시 찍어봐.
어?
처음부터.
아니, 처음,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설명하는 게 <laughs> 오래 걸리지 않잖아. 그래서 그냥 앉아서 인터뷰식으로 해볼까, 그러면? 뭘 어떻게 재밌게 하라는 건지를 정확히 모르겠어서. <laughs> 일단은 한번 그러면 더 찍어보자. <laughs> 다 된 것 같은데 한 번만 찍어보고 섞어서 어떻게라도.